이건 처음 먹어봐. 올 때마다 이거는 시켰었거든? 아니 이거 에휴, 이거 언제 끝나나 몰라. 나 여기 수두 흉터 있어가지고 그 지금 테이프 살짝 테이프 붙여갖고 안 보이는데 수두 흉터 이렇게 파열되어 있는 수두 흉터가 있어갖고 그거를 지- 비전 알아?
어? 뭐? 아, 진짜?
비전? 어, 어벤져스에 나온 비전처럼 여기 맨날 인피니트 스톤 달고 산다고 빨간 색깔.
진짜? 아,
살 빠진 얼굴 출연 한번 해.
아, 잠깐만. 이거 좀 머리가, 머리가 좀 이상한데? 밥 먹는 것도
야, 맛있겠다. 이건 처음 먹어봐. 올 때마다 이거는 시켰었거든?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네.
그러면 식사 시간에는 어떻게 해?
아, 여기는 그
음, 여전히 맛있다. 그냥 내가 만나고 어디 한번 마음에 들게 해봐. 약간. 진짜 오트밀이, 아, 근데 난 사실 근데 그거 잘 타서 먹으면 맛있거든?
맛이 없어.
고소하거든? 이거 뭐야? 고수야? 아니지.
아니, 그거 이, 이태리 파슬리인데,
별맛 안 나는데?
그거 원래 잘 안 먹는, 잘 안 먹.
먹는 거 아니야?
그 대부분 다 잘 안 먹.
근데 먹어도 되는 거잖아, 근데.
먹어도 되지.
아, 그럼 됐어.
음, 먹어도 되는데 잘 안 먹. 아니, 그때 누나 치킨 스테이크를 이렇게 다리를 들고 이렇게 막 먹는 거야.
아, 그런 사람 없어? 비싼데.
데이트하러 많이 오니까. 여기 데이트하러 자주 오니까.
나는 너무 잘 찍었어.
이진욱이랑 누나가 소개팅을 했어. 근데 여기 왔어.
그런 일이 일어날까?
그럼 안 들고 먹겠지.
아, 그럼 안 먹지.
근데 누나 또 들고 먹어도 돼.
아,
나는 이해할 수 있어.
아니야, 사재기.
아니야, 누나 <laughs> 들고 먹어.
뻑뻑해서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야 돼. 나한테 다리 두 개 다 준 사람.
내가 근데 그 잡혀 들어가기 전에도 <laughs> 어디 교도소 간 것 같다, 그지?
누나 뭐 범, 범죄지였어?
잡혀 들어가면서는 이미 어쩔 수 없는 거잖아. 일단은 그, 그러니까 처음에 그런 생각 갖- 갖게 된 거는 우울해지지 않기 위함이었어.
응. 누나 원래 밝잖아.
어, 크게 우울하지도 않았지만 나도 근데 한, 한 이, 삼 일 정도는 혼란스러웠지.
<laughs>
나도 사람인데 왜 사실 진짜 아무렇지도 않았겠어. 왜냐면 그게 내가 갇혀있어서 우울한 게 아니고, 나로 인해서 이제 이, 차질이 생긴 것들에 이제 문제가, 그러니까 일에 문제가 생길까 봐 이미 이렇게 된 건데 어쩔 수 없잖아.
음, 그치.
나는 갇혀 있어야 되고, 격리가 돼야 되는데.
음,
그래갖고 이제 내가, 아, 그냥 쉰다 생각하자. 왜냐면 내가 마침 또 몇 개월 동안 하루도 안 쉬던 시즌이었으니까. 나중에는 아, 이럴 때 아니면 언제 한심하다는 소리 안 듣고 이렇게 이렇게 마음껏 게을러 볼 수 있겠나.
음.
진짜 신생아처럼 지낼 수 있겠나. 이렇게 위안을 하기 시작한 거야.
바빠지면 또 바쁘게 또 살 수 있어.
아, 그렇긴 하지. 난 언제든 사실 나갈 준비는 되어 있어.
바빠지면, 맞아. 그럼 된 거지 뭐.
근데 살은, 살은 빼기 힘들더라. 마음은 그런데 몸뚱아리는 그 준비를 잘 안 된다. 보통 이런 구도로 안 찍지 않아요?
그니까 왜 이렇게 아래에서 이렇게 찍는 거야?
<laughs> 근데 나는 약간 나만 나오면 돼. 근데 각도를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그러니까 아래에서 찍는 거보다 위에서 찍는
이거나 이거나 사실 내가 볼 때 똑같아. 비슷해. 아니야?
아니
대단히 다르지도 않아.
그래?
그렇게 달라?
그런가? 모르겠어.
다른가?
아니 이쁜데 지금? 진짜?
근데 나는 이거 크게 다른지 모르겠는데?
이 뭔 개소리야!
만약에 처음에 딱 찍었을 때 너무 이쁘게 나오면 그 이쁨을 계속 간직해야 돼서 좀 그럴 것 같긴 하다. 거야. 너무 그- 아 그래?
나도 그걸 노리는 거야. <laughs> 영상보다 실물이 예쁘다는 소리 들으려고.
<laughs> 그러면 성공한 거야.
내가 찍은
우리 이거 얼마 만에 보는 거지, 누나?
거진 거의 일 년 만이야.
거의 일 년 만에 보는 거 아니야, 그치?
작년 초.
그때 여기 이쯤에 앉았었다, 그치?
여기 이 자리였어, 그때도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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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맞아.
자룡이 때도 이 자리.
와, 맞아.
거진 지정석이야, 지금.
어, 그치.
내가 들어서 연락을 했다. 아닌데? 내, 내라고 했던 것 같은데?
지금 저기 라이, 자동차 라이트 때문에 지금 <laughs> 조명이, 아, 어, 조명, 조명 장난 아니다.
어, 어, 갑자기 조명이 엄청, 라이트가, 어. 아니, 밖에 무슨 일이죠?
와,
아니, 왜 저러는 거야? 누가 화가 난 거야?
저 못생기게 나오는 거는 좀 <laughs> 잘라주세요.
알겠어. 네네네.
잘생긴 척을 좀 하고 있어볼까? <laughs>
잘생긴 좀 하고 있어봐.
뭐, 턱살. 이거 봐, 진짜.
무슨 만화 캐릭터 같아.
이거 봐. 이거 보이나? <laughs> 이거 봐.
보이지? 대박이다. 아, 진짜 많이 쪘었구나.
예방을 위해 공연 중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립니다. 하시는 분들은 협조 부탁드립니다. 예술의 전당은 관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.